본인들한테 들어오는 어, 운세를 제가 가끔 줘도 못 먹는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 그러면 이 운세를 어떻게 받아야 되냐 하고 항상 묻는데, 마찬가지예요. 본인들이 제가 말한 대로 포기하지 말고 노력할 수 있는 데만큼 다시 노력을 해보시면 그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좀 전에 했어요. 선생님?
내 마음이지. 아까는 길게 폈고 지금은 녹색을 앞에 보이고 이렇게 가렸어.
네. 아, 이유가 있겠네요, 선생님.
아유, 내가 오방도령인데 그 색깔 몰라서 똑같이 했을까. 에이, 영상업체 대표 때려쳐.
선생님 그럼 오늘은 무슨 영상인가요?
여태까지 힘들었다. 진짜 죽지 못해서 살았고 이제 내 인생 왜 이렇게 꿀꿀할까 했는데, 자, 삶에 빛이 보이는 띠, 세 띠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살다 보면 정말로 뭐 제가 항상 얘기해요. 오방도령 맨날 하는 레파토리 있잖아요. 희노애락. 희, 기쁠 희, 응, 락, 즐거울 락. 어, 기쁘고, 어, 유희를 즐길 땐 괜찮아. 근데 분노가 있고, 응? 화가 나고, 응? 어떤 내가 힘들 때는요, 진짜 진흙탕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매, 마냥 매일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유독 조금 장기전으로 힘들게 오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어떤 띠냐면은요, 호랑이, 뱀띠, 원숭이띠예요. 근데 이분들이 공통적인 게 뭐냐면은 어, 힘들었지만 다시 어떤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 첫 번째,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 어때요? 동물의 왕자 사자와 쌍두마차를 이루는 기세가 등등한 동물이에요. 그죠? 근데 사람 또한 그러겠죠. 자기 기세가 등등했었는데 많이 사실은 좀 꺾인 거야. 어, 주변 상황이 안 되면은 사람이 기가 꺾이잖아요. 아무리 내가 어떤 허세를 부려서 어, 기세 등등한 것처럼 해도 내가 꺾일 수가 있거든. 근데 이 호랑이띠들이 유월부터는요 다시 어흥하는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어, 시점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어떤 낙담을 하고 계시고 정말 내가 끝인가 했던 분들은 어, 너무 일찍 포기하시지 마시고 다시 한번 재정비를 꼭 하셔서 본인들한테 들어오는 어, 운세를, 제가 가끔 줘도 못 먹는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 그러면 이 운세를 어떻게 받아야 되냐 하고 항상 묻는데, 마찬가지예요. 본인들이 제가 말한 대로 포기하지 말고 노력할 수 있는 데만큼 다시 노력을 해보시면 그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예, 지금 이랬단 말이야. 진짜로 진흙탕이었다고. 어. 근데 어, 이 호랑이띠들, 음, 어떤 보면은 어떤 송사가 말린 분들이 있으면 이 송사도 본인의 뜻대로 이제 정리가 될 거고요. 또 어떤 진짜 저거는 내가 꼭 쟁취를 해야 어떤 일이 진행이 될 수 있는데 못했던 어떤 문서 부분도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내 돈 백만 원을 가지고 대출을 구백만 원을 꺼내서 저걸 해야 된다. 이게 뭐 예를 들어 대출이 한도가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됐던 분들도 쉽게 그게 해결이 되겠는 거야. 운세가 조금 바뀌기 시작하면서 어, 조상전에서도 움직이면서 본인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흥하면서 오방도령처럼 꼬라지 많이 내지 마세요. 울면서 <laughs> 후회합니다. 그 다음에 뱀띠입니다. 이분들이 사실은 가늘고 길게 줄 서는 분들이 많아요. 뱀띠들이. 근데 그걸 다 떠나서 어찌됐건 간에 힘, 열심히 살았지만 힘든 부분이 있는 분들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다시 재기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자격증 시험이나 이런 거를 봤는데 한 열대 번 떨어져서 나는 안 돼 이랬는데 정말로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니 이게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어떤 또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줬는데 아주 죽마고우한테 뭐 큰 돈이든 아니든 간에 빌려줬는데 아, 내가 돈 잃고 사람을 잃겠구나 했던데 이 자식이 그래도 마지막 사람은 되고 싶은지 어? 친구야 미안하다 하면서 갑자기 돈을 갖고 이게 뭘 쥐약을 먹고 왔나 이게 제정신인가 하고 쳐다보게 내가 내 어안이 벙벙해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첫 번째 거는 어떤 노력을 해서 나오는 어, 결실이지만 두 번째 거는 이미 나는 상대방한테 베풀었는데 배신을 당한 경우였는데 그걸 오히려 내려놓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그게 본인한테 다시 약이 돼서 돌아오는 시점이 되는 거야. 어, 뿌린 만큼 거두게 되는 시점이다 이래요. 그동안 사람들한테 뒤통수를 맞던 어떤 노력을 열심히 했던 간에 그 결실이 제대로 안 나왔다면 유월이 그 시기입니다. 화이팅! 자, 모 엉덩이는 빨개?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예, 엉덩이에 불나도록 예, 쫓아다니시든가 아니면 엉덩이 <laughs> 짝을 좀 맞으시든가. <laughs> 예. 그렇게 해서라도 볼기짝이 빨개지고 오방기도 빨간색이 나오면 좋겠죠? 어, 웃기지 말래. 원숭이띠는 뭐를 조심해야 되냐면은요, 구설. 근데 왜 그러면 힘들지만 빛이 보인다 그랬냐? 다 좋은데 구설은 조심해라 이거야.
이 구설 때문에 내 운세 백이라는 거를 오십, 사십, 삼십밖에 못 받아들일 수가 있어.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응? 무조건 무조건 여러분들, 예, 막힌 금전 뚫리고 재수야 하면서, 아니 오늘은 근데 어찌 찍으면 다 문서 막 이런 게 나와? 희한하네. 어찌됐건 좋습니다. 나쁜 게 아니고요. 좋은, 좋은데 자꾸 오방기가 겹쳐 나오니까 내가 오늘 또 뭐에 꽂혔나 하는 어떤 사견이 들어갔나 하고 잠시 멈칫하고 다시 확인해 봤어요. 오방도령 아시죠? 꺼다 놓은 보리자루라 아부 못해요. 예, 있는 그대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전체, 어, 띠별의 운세는 모든 부분이 다 여러분한테 맞을 수는 없어요. 대체적으로 이렇다. 근데 거기에 아, 예를 들어서 계축생의 구월생은 이달에 좀 건강을 조심해야 돼요. 아파요. 근데 어떤 분은 웃기고 있네. 씨발, 내가 지금 헬스해갖고 피지컬이 이십 대라고 하는데 뭐가 아파? 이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전체적인 운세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이니 유의하실 분들은 유의하셔라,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도 돌다리도 두둥겨가는 심정으로 안 좋다는 것도 확인하시고, 좋다는 거는 또 그 기운, 좋은 기운 받아서 그 기운을 더더욱 상승시킬 수 있게 노력하시면 얼마나 더 좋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좋으면 요즘 오방도령이 어, 옛날에 구십 년대 영화 같은데, 예, 그 영화 제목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하게 나한테 이러한 날이 올 수 있을까 하는 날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 아주 착 같은 짙은 어둠 속에서 지냈던 여러분들이었다면은 이제는 빛이 보이고 진흙탕 길에서 꼭 길이 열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요 세 가지 띠가 힘들지만 복을 제대로 받 좋겠다. 어찌됐건 간에 도나 도나 돈돈이다. 진짜 이것도 조상떡이다. 아이씨, 뭐 좀 안 좋은 거 좀 뽑아가지고 좀 굿 좀 하라고 하려 했더니 안 되겠다. 접어야겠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